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시법령 문제풀이 육 강 시간으로서 오십육 번부터 육십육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십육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육 번 신규 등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신규 등록이란 새로이 조성된 토지와 지적공부에 등록되어 있지 아니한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신규 등록할 토지가 있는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신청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삼. 토지 소유자의 신청에 의하여 신규 등록을 한 경우 지적소관청은 토지 표시에 관한 사항을 지체 없이 등기관서에 등기를 촉탁하여야 한다. 신규 등록만큼은 등기 촉탁을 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신규 등록은 토지 소유자가 아, 지적공부에 등록을 한 후에 토지대장이나 임야대장을 들고 가서 직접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합니다. X. 사. 공유수면 매립에 의거 신규 등록을 신청하는 때에는 신규 등록 사유를 기재한 신청서에 공유수면 매립법에 의한 준거검사 확인증 사본을 첨부하여 지적소관청에 제출해야 한다. 맞습니다. 근거 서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 신규 등록 신청 시 첨부하려 하는 서류를 그 지적소관청이 관리하는 경우에는 지적소관청의 확인으로 그 서류의 제출을 갈음할 수 있다. 그렇죠. 확인하면 서류 제출 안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오십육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칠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 번 다음 중 토지의 신규 등록 시 첨부하는 서면이 아닌 것은, 자, 신규 등록 신청서 내고 이제 첨부하는 서면들이 있는데 그걸 보겠습니다. 일. 법원의 확정 판결 정본 또는 사본. 자, 이거하고 신규 등록 신청서 하면 신규 등록이 됩니다. 또는 공유수면 매립법에 준거검사 확인증, 요거하고 신규 등록 신청서 내도 신규 등록이 됩니다. 세 번째, 관계 법령에 소유권이 증명되는 사본 역시 첨부 서면 맞고요. 네 번째, 도시계획구역의 토지를 당해 지자체명으로 등록 시 기획재정부 장관과 협의한 문서, 예, 신규 등록 첨부 서면이 될 수 있습니다. 오. 토지의 형질 변경을 수반하는 공사가 준공되었음을 증명하는 서류의 사본. 자, 이것은 신규 등록 시가 아니라 등록 전환할 때 첨부 서류에 등록 전환할 때. 자, 지금 신규 등록할 때 첨부 서면 고르는 거니까, 아, 아닌 것을 고르는 거니까 다 오고 하나만 X. 자, 오십칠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번 등록 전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등록 전환의 목적은 임야도의 등록지를 지적도에 옮겨 등록함으로써 도면의 정밀도와 토지의 이용도를 높이고 지적관리를 합리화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두 번째, 임야대장의 면적과 등록 전환된 면적의 차이가 허용 오차를 초과할 때, 야, 초과하는 경우 임야대장의 면적 또는 임야도의 경계는 토지 소유자의 신청에 의하여 정정한다가 아니라 토지 소유자가 신청하든 말든 간에 이때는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하는 겁니다. 예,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토, 등록 전환으로 증량, 측량한 면적이 허용 오차 이내인 경우에는 이제 종전 면적, 즉 임야도나 임야대장에 있는 면적을 그대로 등록하지만 이, 이 경우처럼 허용 오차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면적, 면적을 정정하는 것입니다. X. 삼. 임야 소유자가 건축물의 사용 승인을 받아서 지목 변경을 수반하는 등록 전환 시 반드시 지적 측량을 의뢰해야 한다. 맞습니다. 사. 대부분의 토지가 등록 전환되어 나머지 토지를 계속하여 임야도에 존치 두는 것이 불합리한 경우 지목 변경 없이 등록 전환할 수 있다. 그렇죠. 지목 변경 없이 등록 전환도 가능합니다. 어, 토지 소유자는 등록 전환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신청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오십팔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번. 등록 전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것. 일. 등록 전환의 근본적인 목적은 도면의 정밀도를 높여서 지적관리를 합리화하는 것이다. 맞고요. 이. 등록 전환은 지목 변경에 의해 이루어지나 반드시 지목 변경을 수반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삼. 등록 전환 시 측량을 필요로 하는 경우 반드시 측량을 실시하고 측량 성과도를 토대로 면적을 토지대장에 등록하여야 한다. 맞고요. 사 번. 등록 전환 시 소유권은 지적소관청이 조사 결정하여 등록한다. 지적소관청이 지-, 조사 결정에 등록하는 게 아닙니다. 임야도 또는 임야대장에 있는 소유자를 그대로 토지대장에 옮겨 적으면 될 뿐입니다. 이 경우에는 뭐 따로 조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X. 오. 등록 전환 시 첨부 서류에는 관계 법령에 의해 토지의 형질 변경을 수반한 공사가 준공되었음을 증명한 서류의 사본 있으며 지적소관청이 관리하는 경우에는 지적소관청의 확인으로 그 서류의 제출을 갈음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옳지 않은 것을 고르니까 오십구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십 번 갑 소유의 토지 삼백 제곱미터의 일부를 을에게 매도하기 위하여 분할하고자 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분할과 관련된 질문인데 틀린 걸 고르는 겁니다. 일. 갑이 분할을 위한 측량을 의뢰하고자 하는 경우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해야 한다. 맞습니다. 두 번째, 매도할 토지가 분할 허가 대상인 경우에는 갑이 분할 사유를 적은 신청서에 허가서 사본을 첨부해야 합니다. 맞고요. 삼. 분할 측량을 하는 때는 분할되는 필지마다 면적을 측정하지 않아도 된다. 아니죠. 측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측정을 해서 분할되는 편 면적의 합이 분할 전 면적하고 같아야 되기 때문에 면적도 측정을 합니다. 틀렸고요. 사 번 분할에 따른 지상경계는 지상건축물을 걸리게 결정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맞고요. 오. 분할 측량을 하고자 하는 경우는 지상경계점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한 후 측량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육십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축척변경위원회의 구성 및 기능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삼분의 일 이상을 토지 소유자로 해야 한다. 삼분의 일 이상이 아니라 이분의 일 이상을 토지 소유자로 하는 겁니다. 틀렸고요. 두 번째, 축척변경위원회는 축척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맞고요. 삼. 축척변경위원회는 다섯 명 이상 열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맞고요. 사. 축척변경위원회는 청산금의 산정에 관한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맞습니다. 오. 축척변경위원회는 청산금의 이의 신청에 관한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맞고요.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육십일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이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번 축척변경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닌 걸 고르는 겁니다. 아닌 걸. 축척변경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하는 사항은 네 가지죠. 축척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두 번째 지번별 제곱미터당 금액의 결정, 청산금 산정에 관한 사항, 세 번째 청산금의 이의 신청에 관한 사항, 네 번째 그밖 축척 변경과 관련하여 지적소관청이 부여한 사항. 이러한 네 가지 사항을 심의 의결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닌 걸 고르라는 거죠. 일. 축척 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맞고요. 측량 방법 결정에 관한 사항, 이거는 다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축척변경위원회에서 규정하는 게 아닙니다. 청산금 산정에 관한 사항도 심의 의결하고, 필지별 제곱미터당 금액의 결정에 관한 사항도 심의 의결하고, 청산금 이의 신청에 관한 사항도 심의 의결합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육십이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번 축척 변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청산금의 납부 및 지급이 완료된 때에는 지적소관청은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하며 확정 공고일에 토지의 이동이 있는 것으로 본다. 그렇습니다.
축척 변경의 경우에는 이렇게 확정 공고일에 토지 이동이 있는 거지, 확정 공고 이후에 지체 없이 바로 또 지적 정리를 하는데, 지적 정리를 했을 때 토지 이동이 있는 게 아니라 확정 공고일에 토지 이동이 있는 걸로 봅니다. 꼭 주의하십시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청산금의 납부고지 또는 수령 통지된 청산금에 관하여 이의가 있는 자는 납부고지 또는 수령 통지를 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 육십 일 이내가 아니라 일 개월입니다. 일 개월. 이의 신청은 대부분 일 개월 이내에 해야 합니다. X. 삼 번 축척 변경 시행지역의 토지 소유자 또는 점유자는 시행 공고가 있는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시행 공고일 현재 점유하고 있는 경계의 경계점 표지를 설치해야 한다. 맞습니다. 사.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의 결정을 공고한 날부터 이십 일 이내에 토지 소유자에게 청산금의 납부고지 또는 수령 통지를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오. 청산금의 납부고지를 받은 자는 그 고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청산금을 지적소관청에 납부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예, 청산금은 삼 개월 이내에 납부하여야 합니다. 자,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육십삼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 번 축척 변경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축척이 다른 지적도의 토지를 합병하기 위해서, 중요한 건 축척이 다른 지적도입니다. 축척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축척변경위원회의 의결 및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요하지 않습니다. 즉 축척 변경의 의결도 요하, 필요하지 않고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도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요한다 했으니까 틀렸고, 두 번째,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 지역에 있는 토지로서 해당 당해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토지의 축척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 축척변경위원회의 의결 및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 축척변경위원회의 의결도 요하지 않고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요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뭐냐? 바로 방금 말한 일 번 축척에 따른 지적도의 토지를 합병하는 이런 경우하고, 두 번째는 도시개발 사업 시행 지역에 있는 토지로서 당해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토지의 축척 변경, 요 경우에는 축척 변경의 위원회의 의결 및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요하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축척 변경의 시행 공고가 있게 되면 토지 소유자는 시행 공고일 이십 일 이내에 점유하고 있는 경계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자, 이십 일 이내가 아니라 삼십 일 이내입니다. X. 사 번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을 납부해야 하는 자가 고지를 받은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와 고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납부하지 않는 경우에는 국세 및 지방세 체납 처분에 따라 강제 징수합니다. 국세는 아니고 지방세 체납 처분에 따라 강제 징수합니다. X.
오 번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의 징수 및 지급, 지급입니다. 지급이 완료된 때에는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하며 확정 공고일에 토지의 이동이 있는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그래서 육십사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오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번 축척 변경에 대한 청산 절차에 대한 설명 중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청산금은 필지별 제곱미터당 금액에 필지별 증감 면적을 곱하여 산출한다. 맞고요. 두 번째, 청산금 조서를 작성한 후에 청산금 결정의 공고를 십오 일 이상 하여야 합니다. 맞고요. 삼 번 청산금 결정의 공고일부터 이십 일 이내에 납부고지 또는 수령통지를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사 번 청산금에 대한 이의신청은 납부고지 또는 수령공지를 받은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가능합니다. 오 번 사의 경우 이의신청을 받은 지적소관청은 일 개월 이내에 심의하여 결정하고 지체 없이 신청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자, 이의신청에 관한 거는 지적소관청이 하지 않고 누가 한, 누가 심의한다? 심의의결? 시, 시, 일, 누가 심의의결하냐면 축척변경위원회가 심의의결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적소관청이 심의의결한다, 이 심의한다 틀린 거죠. 축척변경위원회가 심의하고 의결하고 그 심의 의결을 거쳐 그거를 인용 여부, 즉 그 결과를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여부를 결정한 후 그때 지체 없이 신청인에게 통지하는 겁니다. 자, 근데 지적시간 소관청이 직접 심의한다고 했으니까 이 지문은 요게 틀린 겁니다. X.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육십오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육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토지 소유자가 육십 일 이내에 합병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 지적소관청 직권으로 합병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은 의미적 합병 대상을 찾, 이 아닌 걸 찾으라는 얘기죠. 의미적 합병 대상은 뭡니까? 바로 공공용 지목이에요. 공공용 지목. 공적으로 쓰는 지목을 아닌 걸 찾으라는 얘기예요. 일. 임야, 잡종지, 전대. 이거는 사유지잖아요. 이거는 공공용이 아니죠. 자, 아니에요. 자, 공동주택부지 공공용이고, 공장용지, 학교용지 공공용지, 철도용지, 공원 공공용지, 도로, 제방, 하천, 구거 공공용지 다 공공공이고 하나만 X. 그래서 육십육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공시법령 문제풀이 육 강 시간이었고 오십육 번부터 육십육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오늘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